안녕하세요. 양주골 이야기입니다. 어제와 오늘의 이틀간에 이렇게 비가 내려서 비뿐만이 오는 게 아니라 바람이 불어가지고 꽃나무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춘꽃이죠. 이렇게 쓰러져 가지고 이러고 있고, 이곳의 후룩수들은 빗물에 꽃잎이 무거워서 작은 애들을 편한 싶은 대로 이렇게 벌러덩 누워가지고 있답니다. <laughs> 이거 비가 그치면 <clears throat> 꽃을 털어주면은 일어날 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한창 펴가지고 절정이었었는데 아주 각자들의 안 일어나면 얘도 이제 잘라줘야죠. 뭐 잘라줘가지고 키워야지. 저희 집의 말발도리는 이제 꽃망울을 맺고 있습니다. 돌단풍 도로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비올라와 팬지가 같이 있죠. 그리고 저희 집에 바위솔들 빗물을 머금고 많이 싱그러져서 있네요.
얘네들은 레드와인인데 새끼 자구들은 다 떼어가지고 옆에다 꽂아주고 지금 커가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끼를 덮어줘가지고 흙을, 흙을 도로에다 얹어가지고 이끼 덮어가지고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이거는 이제 항아리 뚜껑이죠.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렇게 심어놓고, 호랑이 발톱이 이제 비 맞고 많이 커져가고 있네요. 손톱이 매니큐어 칠한 거 마냥 끝에가 <laughs> 예쁘죠? <laughs> 이건 거미바이솔. 얘네들은 여기서 월동을 하고 초화완대 여기 화분에서 월동을 했답니다. 월동을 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이죠. 어, 얘는 대무르죠. 이제 화분에 심었다가 이제 고추 모종을 정식을 이제 하게 되면은 집에 있을 시간이 없어서 얘네들을 돌볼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단에다가 심어줬답니다. 그리고 비올라들이죠.
또 얘, 얘네들 무스카리는 너무 소부하게 있어서 삼 일 전에 이렇게 포기 나눔을 해줬답니다. 뭐 아이리스가 꽃대를 물고 있죠. 꽃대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답니다. 바람에 한들한들 대고 있네요. 목단이 꽃이 다 폈는데 비가 와서 펼치지를 못하고 이렇게 입을 꼭 다물고 있습니다. 꽃봉오리가 돼서 있네요. 아스타도 비에 옆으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러고 있네요. 큰 꽃 우아리 얘도 한창 절정일 텐데 꽃이 벌써 바람에 흔들려서 떨어지고 이러고 있답니다. 바티시아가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그런지 키만 무척하게 커가지고 아주 꽃망울을 많이 달고 있죠. 얘도 꽃이 이뻐가지고 열매는 잘 먹지 않는데 꽃이 이뻐가지고 키우고 있답니다. 자세히 보면은 꽃이 이쁘죠. 저희 집에 불도화랍니다. 이렇게 외목대로 수형 잡아가지고 키우고 있죠. 근데 얘도 꽃송이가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쓰러져서 이러고 있네요. 이 꽃송이가 엄청 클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문 앞에 있는 꽃대가 올라와서 곧 꽃망울을 터뜨릴 것 같습니다. 이 국화는 짧게 삼, 저기 뭐 잘라줬죠. 그리고 얘도 여기 화단에다가 심어줬답니다. 가을에 농사일 끝나면은 캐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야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심어줬답니다. 바쁘면은 얘네들 돌보지를 못해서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화단에 심어놓으면 안전하죠. 그래서 화단에다 옮겼답니다. 여기도 후록수가 다 넘어서서 있고요. 저희 집에 축구공 큰 게 두 개 있답니다. 알리움이 어떻게 이렇게 크냐고요? 얘하고 얘하고 두 가지죠. 근데 새끼들이 밑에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얘네들은 키 작은 알리움이라서 캐지 않고, 작년에는 캐서 가을에 심었는데 올해는 캐지 않고 놔두려고 합니다. 목단이, 백목단이 펴보지도 못하고 삼 일 만에 바람에 잎이 떨어지고 이렇게 오므라들고 이렇게 되어서 있답니다. 활짝 피지도 못하고. 그리고 저희 집의 전체적인 화단이랍니다. 이건 소나무가 두 그루가 있고, 이쪽엔 주로 나무 위주로 많이 심었죠. 그리고 이쪽으로 나무와 같이 섞어서 심어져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바위솔들이 차지를 하고 있고요.
또 장독대를 지나서 문 앞쪽으로 이렇게 화단이 또 있답니다. 오늘 비가 와서 들여나가지는 못하고 이렇게 잠시 또 카메라를 켜서 또 올려봅니다. 이상 양주골 이야기였습니다.